것도 가르치는 거지. 맞아, 맞아.
아, 자, 저는 팔로우까지 해-
어, 어.
어, 진짜요?
됐으니까 한번 제 거 한번 볼게요.
아,
저는 이제 중학교, 중학교고 선생님들이 아침에 우리가 카톡으로 막 그 역할내 교사에 대한 얘기를 막 했잖아요. 근데 마침 제가 그 당시에 삼일운동 그 수업, 진- 저는 역사니까 삼일운동 딱 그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세 반은 이미 수업 끝났고, 끝났고, 어떤 반 딱 수업할 때 그냥 바로 그냥 유관순 복장을 하고 딱 들어간 거예요. 수업을. 느닷없이 그냥 짠 하고 나타났어요. 짠 하고 <laughs> 나타나가지고 아, 해봤는데 제가
잠깐 편집을 해봤어요.
아, 팔로우까지 했다고 얼마나 뿌듯하실까.
아, 그런데 나는 그 팔로우 내용이 또 이제 성에 안 차는 거지.
그러니까.
아, 세상에, 세상에 욕심쟁이야, 진짜.
너무 욕심이 많아. 너무
와.
아니, 아니, 봐봐, 봐봐.
욕심이 많아서 그래. 다들 욕심이 너무 많아.
내, 내 수업을 봐봐. 한번 제가 화면 공유를 해볼게요.
음.
그 하면서
전 바로 실행하신 거 듣고서 좀 충격받았어요. <laughs> 아, 저걸 바로 하시, 진짜로 바로 입고, 네.
진짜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아니, 근데
행동하는 사람.
그날 오전에 톡 보냈는데 그걸로 바로 살렸잖아.
아이디어가 너무 이제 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바로 그냥 그러니까 똑같은 수업인데 그냥 아이들을 그렇게 할, 할 수 있는 그런 내용, 마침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저는 역사교사이고요. 주제는 주제가 뭐였냐면은 이제 삼일 운동 내용을 아이들이 이해하고 역사적 그 의의를 아는 게 그 성취 기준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이걸 하면은 어, 역사 주체로서 우리, 나라고 하는 걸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든 거예요. 직접 해보면.
네, 그
그런데 이제 수업 안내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드는데 이제 그 어떤 반은 진짜 느닷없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상황 설명도 안 하고 제가 그냥 유관순 복장 입을 딱 입을 입고 그냥 옷을 입고 바, 문을 열고 얘들아 안녕? 난 너네 친구 <laughs> 어, 너 친구 누구야? 이러면서 딱 하고 나타났어. 상황 설명 전혀 안 해주고. 그때 애들이 막 어리둥절해가지고 이게 뭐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서 제가 막 설명하는 대로 따라오는 거지. 나는 서울에서, 어, 나, 어, 서울에서 유관순하고 같이 공부했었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랬더니 애들이 되게 당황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그 수업은, 그 수업은 애들이 한 시간 내내 당황하면서 저를, 저한테 끌려왔는데, 그래서 이씨, 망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근데 다르, 그래서 이제 안 하려고 이제 포기하고 있었는데 다음, 어, 오 교시 수업을 들어갔더니 애들이 선생님 우리는 왜 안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우리는 안 해요? 이런 게 소문을 들었나 봐. 어, 너무 감동.
이미 소문은 다 났어.
너무 감동해가지고 그래? 너네 할래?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이제 수업을 안내를 이제 정확하게 해줬지. 역할, 오늘은 역할극이란다. 이제 우리는 삼일운동 그 천구백십구 년으로 갈 거고, 어, 선생님은 유관순, 너희들의 어렸을 적 하남에서 같이 자란 어렸을 적 친구이면서 서울로 유학 가서 유관순과 같이 공부했던 친구야. 근데 이제 하남으로 그 만세 할 때 하남으로 내려왔어. 하여튼 요 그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훨씬 이게 그게 아 자기가 지금 이런 음, 우리가 이런 걸 하는구나를 인지하는 거지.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몸으로 느꼈습니다.
아, 우리 연극은
다 이제 거짓말 서로 약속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이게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제가 몸으로 느낀 시간이었고요.
사진 언제 나와요? <laughs> 궁금해, 궁금해.
자, 이 안내에 대한 설명을 어 됐다.
입장부터 다시 할게.
어.
지금부터 다 거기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대박.
창피하지만
우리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이야. 사월 일일 알겠지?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이 서울에서 벌어졌잖아. 나는 서울에서 공부하던 학생이야.
그 상황 설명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유관순 복장을 입지 않고 들어가서 이렇게 복장을 갈아입고 왔었어야 되는데 느닷없이 했, 했던 것이 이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 거였어요.
얘들아, 어, 너무 반가워 얘들아. 어, 혹시 나 기억나니? 너네랑 어렸을 때 같이 공부했던 어? 김말숙이야. 어, 기억나지? 야, 얘들아, 있잖아, 지금 서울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만세운동을 한대. 어, 그래서 내 친구 유관순은 같이 이화학당에서 공부했는데 걔는 자기가 자기 동네에 그 아우내에 가서 만세운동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질 수 없잖아. 너무 무섭지만 그래도 하남도 우리는 할 수 있다. 만세운동 할 수 있다. 우리 친구들이 있다라고 해서 내가 요거 들고 왔어. 태극기랑 어, 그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하나 갖고 왔어.
독립선언서를 저는 또 욕심이 있어요. 이렇게 극만 하는 게 아니라 애들이 내용 이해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그러니까 마치 제가 들은 것처럼 유관순 친구에게서 삼일운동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이렇게 어, 내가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러면서 배경에 대한 설명도 해주, 해줍니다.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
어, 왜 일어났냐 하면은 그, 어, 우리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 이거를
다른 반도 다 독립운동 작성했어요. 똑같은 학습지예요. 지금 얘네들이 활동 똑같은 건데 다른 반은 그냥 활동지를 주고 자 여기 독립선언서가 있으니까 니네가 이거 작성해봐 이거고, 이거는 지금 얘네가 십구 년으로 들어가서 아, 왜, 왜 웃는 거야?
나 학교 다닐 때 저랬으면 나 서울대도 갔겠다.
<laughs> 왜 웃는 거야?
주어가지고 너무 감동적이었고, 이건 충무에서 했던 독립선언서래. 우리는 우리 하나만의 독립선언서를 만들어가지고 저기 시장 시장, 시장에 가가지고 어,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어. 우리 독립선언서 한번 적어볼까? 어, 하나 준비됐니? 얘들아?
일본을 해치워 잃어버린 내 땅, 내 거리, 내 형제, 내 누이, 원통하게 죽은 혼들까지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모두 나와 함성을 외칩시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 반에 반장하고 부반장한테 일본 순사시킨 거예요.
내가 좀 보고 올게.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 순사 잡혀가지고 이제 여기가 형무소야. 어, 형무소에 잡혔어. 잡혔는데 이제 이후 삼일운동 이후의 영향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거든요. 그 영향을 이제 가서 이제 소식을 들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삼일운동의 영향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연기하는 거 봐.
아, 연기 너무 잘한다, 진짜.
임시정부를 만들었대. 어, 삼일운동 덕분에 우리가 임시정부를 만들게 됐어. 어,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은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오 분 뒤에 날 데리러 온대. 어, 무서워 죽겠어. 어, 얘들아, 내가 먼저 갈게.
나는 이제 잡혀가는 거야. 사형당하러 가는 거야. 아, 그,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밖에 나갔잖아요. 이제 유관순 복장을 벗고 역할 벗기를 한 거죠. 하고 와서 애들한테
이천이십일 년 며칠이죠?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자, 돌아오세요.
왜 그랬어?
이십일 년.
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누기야. 어, 자, 잘 안 들려. 얘가 막 떨면서 얘기해서 잘 안 들려가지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음악도 다 제거하고.
하면서 느낀 점, 어, 뭔가 깨달은 점, 아니면 내가 뭐 앞으로 이렇게 어,
앞으로 제 독립선언문을 쓰면서 그 어떻게 쓰면 일본 뭔가 일본한테 우리의 독립을 원하는지 생각하면.
그러니까 그 어, 되게 생각하면서 썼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얘는 이 느닷없이 들어갔던 반은 패들릿으로 활동 소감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애들 느닷없이 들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막 당황했다, 당황했다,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고요.
갑작스러워.
근데 지금 이 김 여기 실제였으면 이렇게 이렇게 무서웠다.
실제는 아니었지만.
근데 저는 이런 소감을 모든 아이들이 해줄 것을 기대하면서 했는데 이 수업에 참여하지 않는, 매일 참여하지 않는 이 학생, 학생만 이렇게 진심 어린, 어, 이게 있었고요. 수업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딱 그것까지 마치, 소감까지 마치니까 수업이 딱 끝난 거예요.
음.
와, 부럽다.
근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게 아닌데, 예, 사십오 분 수업인데, 아니, 나 혼자만, 나 혼자만 움직였다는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와.
어, 이게 아닌데?
그러니까
내가 이 안에 그 삼일운동 내용도 담고, 독립운동 아이들이 선언서를 쓰면서 거, 그 안에 그런 어떤 감정이입도 해보고, 만세운동 부르면서 추체험도 해보고, 일단 이런 걸 다 넣었는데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이 정해진 실수와 정해진 사십오 분, 정해진 성취 기준, 이걸 달성하면서 학생들이 스스로, 아, 선생님, 우리가 만세운동 부르러 우리가 한번 가봐요. 이 얘기가 나오게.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이,
욕심쟁이야.
이 일 차시 안에 이 학생 주도로, 어, 우리가 한번 만세운동 부르러 한번 우리가 한번 해봐요. 뭐 우리 만세운동 불러야 돼요. 이런, 이런 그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수업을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닌가. 교사가 너무 주, 주도한 건 아닌가. 얘들아 이걸 해봐라.
음.
여기 운동장으로 나가자. 다시 들어오자. 뭐 이렇게 너무 교사 주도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선생님, 저는
아,
감동적인 게
게 저는 초등학교에서만 있어가지고 중학교 애들에 대해서 뭐, 뭐 중이병 이런 것만 들었지 실제적으로 걔네가 어떻게 하는지는 잘 본 적이 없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그게 되게 아쉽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애들한테 저 정도 움직인 게 초등에서의 그런 거랑 거의 똑같은 폭발적인 수준 아닌가요? 저는 되게 그래서 엄청나다고 생각했는데.
좀 아쉬웠던 게 이게 만세 애들이 독립선언서를 막 썼잖아요. 써가지고 한, 한 다섯 명 정도 그 독립선언서를 밖에서 자기가 낭독하고 이제 그걸 한 거거든요. 대한 애들이 어, 독립선언서를 해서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말하면 이게 끝이라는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하면 우리가 두 번 연달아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해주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이제 애들이 목소리가 어, 뒤로 갈수록 더 이제 몰입하더라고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 이 소리가 점점 커지고 목소리가 되게 몰입해, 몰입하는 거야.
음.
근데 거기서 잠깐 흔들렸지. 더 할까 말까 막 <laughs> 여기서 어, 더 감, 감동 이게 이, 여기까지만 하는 게 좋을 것인가 아니면 어, 저 삼일운동 역량까지 일 차 시에 내가 수업하려고 했던 이것까지 마무리해야 될 것인가 엄청 고민하다가 이제 끌고 이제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섯 명만 딱 하고 끌고 이제 우리가 이제 형무소 감옥으로 간 거야. 감옥으로 가서 이제 역량까지 얘기하고 소감까지 발표하고 이제 끝났는데, 아, 이렇게 그 소감 발표하는데 애들이, 그러니까 카메, 하, 첫 번째 반은 패들렛으로 한 거고, 두 번째 반은 더, 훨씬 더 감동 있게 잘 됐는데, 그래서 그 감동을 같이 나누고 싶어가지고 말로 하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어, 세-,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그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 애들이.
음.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아이, 패들렛으로 할 거 잘못했나, <laughs> 막 이러고, 어, 이런 것도 되고, 그 패들렛으로 했으면 더 애들이 감, 마지막에 그런 것이 더 나왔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근데 어쨌든 너무 교사, 교사 주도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 들었었어요. 예. 그리고 아까 최재봉 선생님이 얘기할 때 교감.
여기 채팅, 음.
어, 이게 어떤, 음, 지금 다 일 대일인 거잖아요.
음.
제가 만세 운동, 아, 물론 교감 되긴 했다. 만세 하니까 애들이 호응해 주는 거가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더 교감이 할 수 있는 걸 만들지 않았, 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간이 사십오 분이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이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주도적으로 어떤 짜실 수밖에 없, 없을 것 같아.
음, 맞아.
사십오 분이라면.
여기
예.
네.
채팅창에 보니까 이주영 선생님께서 학생들이 대사를 만든다든가 하면 더 활동했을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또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음.
응.
음.
응. 아이들이 그러니까 막 미, 미리쌤이 약간 어떤 고민인지 좀 이해가 되긴 해요. 얘들은 이제 약간 가만히 있는데 내가 나 혼자 이렇게 아, 막 이렇게 다 하고 막 어쨌든 막 멱살 잡고 끌, 끌고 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약간 수업.
아니, 아니, 멱살, 멱살까지는 아니었어요.
응. 멱살까지 아니었어요.
<laughs> 애들이,
<laughs> 아, 이거 지금
음.
애들, 아까 내려가는, 애들이 내려가는 거 봤죠?
<laughs> 어.
아니, 아니야,
아,
신나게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 예.
봤죠? 네.
그, 그 정도 강제는 아니었어.
어, 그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어, 따라, 따라오는데 뭔가 좀 더
아, 좋다. 좋다, 좋다.
어, 주도적,
주도적으로 하기를 바라는. 응.
아, 좋다.
나보다 더 주도적이기를.
어.
아, 내가 너무 주도적이구나.
내가, 멱살은, 멱살은 내가 끌고 갔지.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저급한 표현을 썼네요. 멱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요새 언어가 격해져서. 자, 네. 또 여기, 여기 또 한번 채팅창 한번 보시면, 어, 역사를, 한경숙 선생님께서
음.
음.
역사를 나의 문제로 인식하고 그 당시 나라면 나는 어떤 방법으로 독립운동에 참여했을까?
음.
나라면 참여했을까? 등의 핵심 질문으로 접근하면 학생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을까요? 응.
어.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제 은영쌤, 응.
조금 활동을 열, 열어놓, 열리게 아예 뭐.
참여 안 한 애들은 안 한 애들대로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또 얘기해 볼 수도 있고.
음. 음.
음, 어, 이 안에서는 제가 의도한 것은, 그러니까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게 함으로써, 모든 학생이 외치게 함으로써, 아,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역사의 주체구나라는 걸 조금이라도 이게 원래 마- 목소리 크게 내지도 않잖아요, 애들이.
근데 어쨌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부분에서는 조금 그래도 애들이 아, 이렇게 그런 건 조금 인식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고, 그러니까 목소리 열지 않는 애들이 그러니까 조용하잖아요. 뭐 질문해도 답도 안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자기 입으로 이렇게 말하게 어, 입을 열게 하는 것까지는 성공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이렇게 만약에 이게 성공하지 못했으면 아 쟤네들 입을 어떻게 열게 했을까 여기까지 였, 그게 고민이었을
말을 하는. 음.
네.
텐데 입을 여니까 이제는 또 어떻게 하면 주도적으로 할까?
근데 어, 또, 어, 어. 근데 보니까 윤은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잘 그런 것 같아요.
저도 학생 시절 수동적으로.
좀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애들이 이제 미리쌤 그런 수업이 처음이니까
음.
음,
또 그런 아니 아니 또 여러 번 했는데 음, 음.
참 아니, 아니래요.
우리 즉흥 많이 해요.
계속 연습 표현하는 연습을 막 시키면은 점점 더 잘하게 되지 않을까.
어, 저, 그러니까 이게 항상 즉흥을 좀 많이 하고, 역사는 어, 이렇게, 이렇게 그 상황이 다 있잖아요.
음,
조금 역사가 이런 걸 하기 조금 쉬운 게 스토리가 다 있잖아, 이미. 그러니까 있으니까 이제 줌이나 이런 데 속에서 애들이 즉흥은 많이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하거나 정지 동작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즉흥이 안 되면 이제 정지 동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뭐 이런 활동들은 애들이 조금 해서 예, 아까 보면은 막 이렇게 그, 어, 크게 뭐 애들이 잘 따라오고 잘 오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는 조금 그런 건 좀 있었던 거인 것 같아요.
음, 음. 좀, 음, 음, 음.
네. 이, 그, 네.
이게 어
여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또 자발적으로 뭘 더 하길 바래요.
그러니까 욕심이 많으신 걸로, 욕심이 많으신 걸로 결론
네.
아니,
내립시다.
<clears throat>
욕심쟁이 후후신 걸로.
어, 어, 아니,
아니 저도 이제 역할내 교사를 저는 엄청 사랑하게 됐어요. 그래서 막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그런 나의 역할 변화에 대한 약속을 거의 아니 많이 했잖아요.
또 한다, 막 이거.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게 좋은 게 제가 역할을 딱 변하면 공간도 변하는 느낌이 딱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하고의 약속이 선생님이 역할을 바꾸니까 내가 바뀐 역할에 따른 공간까지 딱 공기 흐름이 달라져요.
아, 아.
애들을 계속 하다 보면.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많이 더 뭐 유관순도 됐다가 막 아예 좀 옷을 많이 사셔가지고.
음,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처음이에요.
음,
근데 즉흥은 많이 했지만 제가 이 어떤 상황, 역할의 교사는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때 우리가 또 서로 막 협의했을 때 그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마침 옷도 입겠다 뭐 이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아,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옷을 바꿔 입으니까 애들이 똑같은 수업인데 어떤 애들은 그냥 수업을 한 거고 어떤 애들은 이제 그, 그 상황과 시간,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 상황에 들어가게끔 한 몰입은 훨씬 완, 어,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달라지죠.
훨씬 이게 좋긴 좋은 것 같아서 우리가 서로 좀 이런 옷들을 <laughs> 구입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음.
하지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저 그 교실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예.
너무 좋아했을 것 같아요.
했어요, 아까.
음.
응, 맞아.
어, 아, 진짜요?
어, 그 수업 해보고 싶다.
나도.
아니, 하지만
맞아.
학생으로.
어쨌든 학생 주도로 학생이 입에서 선생님, 우리 만세운동으로 부르러 나가봐요!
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수업이 되는 그날까지.
와.
한 시간으로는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얘기하시는데 이은영 선생님은 뭐 그 정도쯤이야 약간 이런
맞아, 저 미소를
아,
표정인데 뭐지?
띠고 계세요.
예. 네, 지금 뭐 완성형인가 봐.
<laughs> 뭐지?
어, 이제 그쵸.
어, 자, 우리 이은영 선생님 얘기 들어봐봐요.